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팔백삼십만 해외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번에 미국의 십 대 도시를 방문하면서 국민대회를 진행한 것은, 이것은 이미 제가 감옥에 있을 때 결단했던 내용입니다.
아멘.
내용이 무엇이냐면, 반드시 우리는 자유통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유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미국의 상원의원들을 설득하는 내용입니다. 이번에도 워싱턴에 가서 많은 의원들을 만나서 자유통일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그분들이 전격적으로 동의할 정도가 아니라 감동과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앞으로 상원의원 백 명을 제가 다 만날 계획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팔백삼십만 해외 동포들이 하나가 돼야지 이 대한민국은 독립과 건국이 우리 국내 국민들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해외 동포들, 특별히 어제 우리가 진행했던 하와이 사탕수수밭으로부터 출발한 미국 동포들에 의해서 독립과 건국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승만의 마지막 숙제인 하나, 자유통일도 반드시 해외 동포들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캐나다, 미국 동포들을 교민청으로 하나로 조직하기 위해서 십 개 도시를 방문했는데, 아, 각 도시별로 뭐 공항으로부터 오늘 여기처럼 다 폭발을 했고, 교민들이 이미 다 기다리고 있었고, 특별히 그 제가, 어, 한 달 전에 갔을 때도 동일한 걸 느꼈지만은, 우리가 미국과 캐나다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벌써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속에 먼저 들어가 있었어요.
아멘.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기 전에 바울 서신이 먼저 갔습니다. 바울 서신을 통하여 로마 사람들, 교인들 속에 벌써 바울의 메시지가 이미 벌써 다 자리 잡고 있었던 것처럼 똑같은 현상이 이천 년이 지난 지구촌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역시 아, 인간의 제도, 조직, 수단, 방법 다 중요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걸 해낸다는 것을 제가 느꼈고, 그래서 다들 다 감전돼 있고 다들 뭐 울고 그 다음에 또 돈이 다가 아니지만 막 돈들을 다 퍼부었고 얼마인지는 공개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 미국 캐나다 성도들이 열광했습니다. 특별히 어제 제가 그 하와이에서 진행한 국민대회는 국민대회 역사상 여섯 시간 반을 했어요. 여섯 시간. 저 혼자 강의만 세 시간 반을 했었어요. 보니까 하와이에 있는 교포들이 이승만을 모르고 있는 거야. 모르니까 거기서도 뭐 좌파나 뭐 하고 또 캐나다 미국 그 현지에 대해서도 아니 좌파도 아닌 분들이 좌파라고 떠들고 난리야. 가짜 좌파예요. 그래서 내가 가서 도시별로 설명하기를 우리 한국 민족은 좌파 없다.
아멘.
자, 종전협정, 평화협정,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을 지지하느냐. 한마디로 딱 줄여서 말하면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찬성 반대 그러니까 누가 주한미군 철수를 찬성하겠어요? 그러면 다 이거는 좌파 우파도 아니고 대한민국파입니다. 내가 그런 개념을 스스로 가짜 좌파로 자기를 알고 자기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 환경과 주위의 사람과 조직이 자기를 좌파로 밀어낸 거예요.
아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통로를 만들어줬어요.
아멘.
좌파 없다. 다 우리는 대한민국파다.
아멘. 아멘.
전라도 아니라 전라도 할아버지라도 좌파가 될 수가 없어. 딱 조건을 하나에 주한미군 철수 찬성 반대. 주한미군 철수를 누가 찬성하겠냐. 그러므로 대한민국은 좌파 없다는 것이죠.
아멘.
이것을 끊임없이 역설을 했고 많은 분들이 참석한 사람은 당연히 열광했을 뿐 아니라 또 처음에는 우리를 경계를 두고 뭐 데모도 하고 반대했던 사람들도 유튜브를 우리보다 더 잘 들어요. 그 사람들은. 왜? 전광훈 이 개새끼가 뭔 실수를 하나. 들어보니까 아니 주한미군 철수 찬성 반대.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에, 지구상에 이천삼백 개의 국가와 도시별로 우리가 교민청을 이제 설립해 나가고 다음 달에는 내가 일본의 네 개 도시를 방문해서 똑같은 행사로 진행을 해서 그 다음에 가을에 가서 유럽을 방문해서 지구촌의 한국 사람들은 다 하나로 하나로 다 모여야 됩니다.
어. 아멘.
그래야 우리가 자유통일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특별히 이번에 수고한 이 강사님들이 너무 수고를 많이 하셨고 여러분들은 이번에 날 안 따라간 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갔으면 여러분 다 순교했어요. 순교했어요. 뭐 시간이 없어요. 그냥 하루에 한 도시씩을 진행하는 거니까. 그래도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돌아온 걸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특별히 우리 장경동 목사님이 함께 동행해 주셔서, 장경동 목사님의 팬이 많거든. 장경동 목사님의 팬은 내 팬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장경동 목사님의 팬들이 다 우리하고 합쳐진 거예요. 내가 비행기에서 오면서 그랬어요. 시작은 내가 해놨으니 장 목사님 네가 책임지고 모든 일 자유통일까지 와 해내라고 내가 압력을 넣었습니다.
아멘.
자, 장경동 목사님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 제가 뭐 집회 많이 다니지만 이런 집회 처음 해본 것 같고요. 어, 중요한 건 그거예요. 걸음 걸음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신기한 게 참 많아요. 에, 진짜 허리 아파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던 분이 와서 안수받고 치료받고 키가 커져버렸대요.
아멘.
<laughs> 에, 또 방언 은사 체험한 분들도 많고요.
아멘.
에, 또 이렇게 좌파 성향이 많다가 은혜 받고 많이 이렇게 돌아선 분도 많고요.
아멘, 아멘.
애국 운동도 굉장히 중요했고 성령에 나타난 역사 또 못지않게 중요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시작 같은데 전 세계를 복음화시키는 귀한 역사, 또 나라 사랑하는 그 마음, 이 둘이 병행을 이루어서 더 큰 역사 이룰 것 같아요.
아멘.
예, 많은 분들이 아이고 얼마나 힘드셨어요, 고생하시 그러는데 힘들지도 않았고 고생도 않았고 딱 한마디 하자면 너무 행복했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우리 행복했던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함께 우리 형제인 강은식 목사님께서 말씀.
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반드시 예수 한국 자유통일을 이룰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마지막 종교개혁은 성령의 나타남을 통하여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향하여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 전추적인 역할을 우리 전 목사님, 장 목사님, 우리 모두가 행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어디 조나단 어디 갔어? 도망갔어? 한마디 해야지 또.
조용발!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하시고, 제가 아, 조용히 좀 해봐요. 제가 이번에 눈을 수술해서 안 가려고 버텼는데 하나님이 꼭 가야 된다.
아멘.
그래서 무릎 쓰고 달려갔는데 안 갔으면 후회가 막심할 뻔했는데 가게 돼가지고 정말 하늘문이 확 열렸습니다.
아멘. 아멘.
시애틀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하와이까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전광훈 목사님을 꼭 붙들고 계신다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을 하고 그래서 두 눈이 활짝 열렸습니다. 특별히 이번 열매 중에 열매, 큰 열매인데 미주 전 도시가 우리 편으로 돌아왔다는 것이고, 또 그 열매 중에 열매는 장경동 목사님이 아주 전광훈 목사님을 목숨 걸고 지키겠다. 여기가 가장 큰 나는 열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합시다. 자, 엄마 방송.
어, 여러분 너무 정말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들이 대한민국 광화문 광장을 어, 미국 미주 전역에 옮겨놓은 것 같은 그런 역사를 이루고 왔습니다.
아멘. 아멘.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우리가 사람은 갔지만 우리가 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그분들의 열렬한 환영 속에 무사히 잘 마치고 왔고, 그리고 한 번도 아픈 분도 없이 잘 하고 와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잘 돌아온 걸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성상대 우리 세계적 사회자.
아, 한국에 있으나 미국에 가서나 인기는 여전한 건 확실해요. 근데 저만 인기인 줄 알았더니 역시가 보니까 우리 정한 목사님, 장경동 목사님, 조나단 목사님 대단한 인기를 실감하고 왔습니다. 광화문 비워놓고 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여러분들이 막아주셨고, 이제 이후에 또 저희들이 다시 합세해서 반드시 자유대한민국 찾아낼 것이고, 정한 목사님 말씀하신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 된다는 걸 이번 미주 순방에서 확신하고 들어왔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걸 두 눈으로 분명히 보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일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 에, 우리가 없는 사이에 이재명이가 광화문에 와서 난리를 쳤다고 그 이제 봤는데, 그 뭐 삼십만 모였다 그러는데 내가 경찰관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우리만큼도 안 모여서 만 팔천 명 모였잖아요. 만 팔천 명. 쟤들은 원래 거짓말 잘하는 거니까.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광화문을 지켜내야 됩니다.
아멘.
오늘부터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반드시 이번에 삼일절 집회는 천만 명이 모여야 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저 쪼무라, 쪼, 쪼무라이들 데리고 싸우겠습니까? 한 방에 끝내야지요. 그래서 애국 국민들 천만 명, 특별히 서울, 경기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무조건 광화문광장으로 뛰어나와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자유통일이 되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내일 주일날 예배 드리고 월요일부터 쉴 시간도 없어요. 월요일부터 저 비발디 파크에서 삼천오백육 개 자유마을 대표 한 사람도 빠지면 안 됩니다. 빠지면 내가 바로 제명하겠습니다. 왜? 자유마을 대표는 이거 앞으로 뭐요? 연금 나온다니까요. 내가 한 달에 백만 원씩 죽을 때까지 나오도록 한다니까요. 그러니까는 잘리실래 많아도 되고 그렇게 하고, 어, 그리고 삼천오백육 개 자유마을, 그 다음에 이백오십삼 개 우리 또 대표님들은 빨리 한 마을에 오천 명씩 서명을 삼일절 전까지 다 끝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어, 정말로 선교적 정신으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하여 해외 세 주일 동안 목숨 걸고 진행하는 중에 이 국내에서 이 개뼈다귀 같은 자식들이 뭐 국민의힘 정당에 뭐 당 대표한다 뭐 한다, 야 이 개자식들아, 내가 왜 욕을 하냐면, 자, 다음에 지도자는요 이승만 박정희 같은 세 번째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아, 이승만 박정희도 모르는 것들이 뭐 당 대표한다고 이 개뼈다귀 같은 자식들 말이야. 내가 그 당 대표하겠다고 하는 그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내가 이름은 말하지 않지만 직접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대한민국의 건국 사 대 경국 기둥을 아냐 그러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에이.
그것도 모르는 인간이 이 이승만의 사 대 건국기둥 자유 뭐예요? 민주주의, 자유, 한미동맹, 그 다음 뭐예요?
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 기독교 인공론.
이것은 어느 나라든지 최고의 권위가 헌법이지만 헌법이 최고 권위가 있는 게 아니에요. 헌법 위에 더 큰 권위가 있어요. 그게 뭐냐? 국가 설립 이념입니다.
아멘.
대한민국의 국가 설립 이념은 바로 이승만의 건국 사 대 기둥인데 이걸 모르는 인간들이 뭐 최고위원을 한다, 당 대표를 한다.
말도 안 돼요.
말이 돼요, 안 돼?
안 돼요.
이번에 당 대표 선거 무효야, 무효죠.
아멘.
싹 쓸어버려요, 싹 쓸어.
아멘, 아멘.
우리가 새로 뽑아야 돼, 새로. 아니, 국민 여러분, 내 말이 맞나만 들려보세요. 일본이 천황에 대해서 모릅니까? 영국이 엘리바, 엘리자베스 여왕에 대해서 모릅니까? 이승만과 박정희도 모르는 인간들이 국가 지도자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마치 영국이 엘리자베스 여왕을 모르는 거와 똑같은 거야. 일본 사람들이 천황을 모르는 거와 똑같은 거야. 상식도 안 되는 인간들이 정치 가지고 헤쳐먹으려고 말이야. 절대 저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미국에서 가만히 되어지는 꼴을 보니까 이 범죄 집단들이 나와서 떠드는데 우리는 용납, 용납할 수 없고 우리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낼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나마 감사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에, 마음에 안 드는 것이 많지만은 그래도 간첩 수사를 빡세게 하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대리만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이 나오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음, 감사를 드리고, 떠들지 말아라. 자, 감사드리고, 이제 내일 주일날 쉬시고, 또 월요일부터 함께 전투하여 승리합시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